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저는 부동산 투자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다, 복잡한 것이다, 쉬운 게 아니다, 리스크가 크다라고 줄곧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도 이제 상승장에 부동산 투자 아무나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 일단 그거부터 짚고 넘어갈까요? 부동산 투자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죠. 근데 부동산을 사는 거는 되게 쉬워요. 부동산 경매 낙찰받는 것도 쉬워요. 공매 낙찰받는 것도 쉬워요. 왜? 돈만 있으면 계약서 쓰거나 입찰을 비싸게 들어가면은 거의 다 내가 삽니다. 문제는 나한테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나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것인데 목표는 거의 다 차익 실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차익 실현 언제 벌어질까요? 매도할 때 벌어집니다. 매도할 때 내가 산 거보다 비싸게 팔면 그만이냐? 절대 아니에요. 왜 그러냐? 세금이 나가고 비용이 나갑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핫이슈가 되고 있는 역전세도 여기 해당이 되는데요. 이 내용을 통틀어서 여러분이 놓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한 거 한 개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호갱노노를 좀 같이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매주 토요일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천안을 보다가 이제 설명을 드리기로 했는데 일단 몇 가지 좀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 얘기를 좀 잘 들어주시겠어요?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잠실주공 5단지죠. 요거 작은 평수는 25억, 그리고 이제 큰 평수는 29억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그렇게 제가 될 거다가 아니라 그렇게 이미 거의 되어가고 있는데 일정 부분은 그렇게 됐는데 언론에서 여러분에게 안 알려주는 거예요. 아마 조만간 기사 뜰 거예요. 제 영상 올리고 나서 올라가겠죠. 어떤 거냐면 제가 헬리오시티 20억이다. 이건 20억을 못 넘어갈 이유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저도 사람이라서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무 확인 안 한 게 아니라 보시면은 20억 찍혔어요. 이게 찍혔잖아요, 여러분. 어차피 그 도달했었고, 그러면 여기가 20억을 찍으면은 둔촌주공 분양권 갖고 있는 분들도 이제 아마 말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거기 대형 평수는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18억이 아니고요. 19억을 넘어서 입주까지 리스크가 있으니까 19억 넘어서서 20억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엘리트레, 여기는 제가 23억을 넘어서 24억 얘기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23억 5천 찍혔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여기서 벌써 리센츠도 23억이 넘었습니다. 23억 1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잘 들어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냐면, 유튜버 중에 이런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얘기했죠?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얘기했죠? 그런데 꼭 이 얘기를 붙여요. 저 미래를 못 맞춥니다. 그러니까 내가 했던 많은 말들 중에 맞는 건 내 능력인 마냥 자랑하고 싶고 틀린 내용은 흘려버려요. 이게 인간 본능이에요. 저도 그래요, 여러분. 꼴 보기 싫은 사람, 나한테 책 잡힐 일들 뒤로 보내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유튜브가 그렇게 자비로운 곳이 아니에요. 사람들 댓글 읽어보면 무자비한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저는 맞춘 게 아니고 현장에 나가서 그대로 전달해 드린 건데 언론이 너무 느려서 지금 알려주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소한 제 채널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최소한 한 달 이상은 밀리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일반적인 분들은 2달에서 3달은 밀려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거꾸로 알고 있다, 잘못 알고 있다, 모른다 이런 게 아니고요. 언론이나 통계 데이터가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부동산을 투자하기 위해서 알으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보세요. 여러분, 이런 질문을 요새 제가 잘 안 들어요. 잘 안 듣는데 어떤 거냐면, 여기 말고 이게 더 재미있겠죠. 자, 헬리오시티 이제 20억을 찍었어요. 예전에 얼마까지 갔었죠? 예, 23억이 넘어서 24억 얘기가 나오던 단지예요. 24억까지 얘기가 나오다가 지금 13억, 거의 14억대. 거의 얼마가 떨어졌냐면 양극단을 따지면 이것도 거래가 좀 따져봐야 되는 한 전 요 정도 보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23억 정도 하다가 한 17억, 18억, 한 4, 5억이 떨어진 단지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23억이 넘었던 단지가 17억, 18억까지 떨어졌다가 17억 정도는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여기 높낮이로 따지면 고기 핵심은 전 평균가를 말씀드린 거고 한 7억 차이가 나는데 걔가 이제 20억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를 사야 될까요? 그러면 이거는 이미 헬리오시티란 단지를 가지고 이슈를 좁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난 헬리오시티에 입주할 거다. 난 여기 꼭 살고 싶다. 나는 송파에 뭐 잠실이고 신천동이고 나발이고 헬리오시티 대단지에 꼭 살 거다. 난 여기 사는 게 드림이고 뭐 이 안에서 공부방을 하든 뭐라든 난 여기가 필요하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게 맞는 질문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니시란 말이에요. 10명 중에 9.5명 이상은 아니에요. 9.5명도 아니에요. 9.9명은 아니에요. 실거주하기 좋지만 살고 싶은 사람 많지만 이건 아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예요? 거의 송파나 잠실 쪽 이 정도의 집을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엘리트의 파 뭐 다 볼 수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너무 좋은 단지들 여기 쫙쫙 펼쳐져 있어요.
송파에 이제 단지수 일정 이상 넘어가는 건 다 보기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헬리오시티를 지금 사도 될까요를 따지기 전에 뭘 따져야 돼요? 맞아요. 다른 단지들도 이만큼 회복을 했는가를 따져야겠죠. 자, 헬리오시티가 이만큼 회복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 잠실 엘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회복을 못하고 있다? 그러면 헬리오시티가 아니라 엘스를 사는 게 훨씬 더 현명해요. 왜 그러냐? 야, 너는 뭐 말이 그렇냐? 무조건 따라오르냐? 그렇죠. 역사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을 거는 역사적인 통계밖에 없고 부동산 시장은 큰 변동이 없다는 특성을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만 나불나불 거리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했죠? 둔촌주공 청약할 때 여러분 분위기 엄청 안 좋았어요. 언론 덕분에, 하락론자 여러분 그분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 엄청 안 좋아서 특히 84 같은 거는 진짜 공포의 도가니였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이 청약 경쟁률이 나왔단 말이에요. 거기가 그 난리를 칠 때 헬리오시티가 올라가고 있었어요. 헬리오시티가 회복을 시작을 했는데 둔촌주공은 눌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차피 다 지어질 거잖아요. 그러면 청약을 하는 게 맞아요? 안 하는 게 맞아요? 하는 게 맞죠. 이게 중요하다고요. 둔촌주공에 난 꼭 살아야겠다. 그럼 다른 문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를 지금 사도 되냐 말아도 되냐, 그러면 미래에 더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를 따지시는 건데, 부동산은 장기 우상향을 해왔기 때문에 저는 사도 된다고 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 공통점이 뭐냐면 가성비를 따지세요. 그러면 좀 멀리 가볼까요? 이런 데 있잖아요. 쌍용역. 보면은 대부분의 이제 전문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걸 대답을 못해요. 자 보세요. 아, 이거 어마어마하죠. 쫙 올랐다가 곤두박질, 올라가는 듯 하다가 지옥행, 올라갔다가 나락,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언제적 가격이에요? 이쯤이죠? 12년 전 가격이에요. 자, 잠실 주공처럼 입지 따지면서 여기 지금 사도 돼요? 사면 안 돼요? 말 못 하시겠죠? 이게 투자자예요. 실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베팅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서울이야 주요 입지는요, 물론 지금 떨어졌다가 올라가니까 고점에 사신 분들은 힘들겠지만 거기에 내가 살 필요가 있거나 아니면 자산이 있거나 어느 정도 비교를 했다면은 웬만하면 사도 돼요. 이게 제 캐릭터 맞습니다. 아무 때나 사란 뜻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사서 버틴 분들, 10년 이상 버틴 분들은 잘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방시장은 10년 이상 버텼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늙을 뿐이에요. 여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는 누가 봐도 제때 들어갔다가 제때 나와야 돼요. 여기야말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투기판이 맞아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 거래량. 어마어마하죠.
왜 올라갔을까? 왜 내려갔을까? 왜 올라가다 말았을까? 왜 올라가고 왜 떨어졌을까? 이유를 다 알아야 돼요. 절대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얘기가 길어진다고요. 유튜버가 이걸 설명해 줄 수가 없잖아요. 유튜버는 잠실의 입지가 좋다, 얼마를 찍었다, 이렇게 여러 번 투자와 선택과는 무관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유튜버의 10분에서 20분짜리 영상을 보고 집을 살지 말지 결정하는 건 되게 현명하지 않다고 봐요. 부동산 투자를 하겠다면. 그런데 집을 내 집 마련을 할 생각이 있다면 참고할 만하죠. 뭐만 알면 되니까 장기 우상향함에 있어서 지금 살만한 타이밍인지 아닌지만 따지면 되는데, 여러분 작년 시장 보셨죠? 제대로 이렇게 정확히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버의 짧은 얘기를 듣고 사는 게 의미가 없어요. 왜? 파는 게 문제거든요. 그럼 이 사람이랑 2년 정도는 같이 해야 돼요. 저 농담 아니에요. 저도 그러고 싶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정규 강의를 왜 이렇게 이끌어오겠어요? 2년 이상을 같이 해야 돼요. 저 지금 2년 이상 같이 하신 분들 많아요. 매도까지 봐야 돼요. 중간에 덜컹거리고 힘들어도 다 말씀드려요. 왜? 저도 같이 깨지니까. 그런데 서울이나 내 집 마련, 부동산 시장 자체의 분석을 알고 싶다면은 좋긴 좋아요. 그런데 돈이랑 연결되진 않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투자, 제가 말하는 투자를 하고 싶다면은 밖에 나가서 다니시면서 경험을 쌓는 게 차라리 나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10분짜리, 20분짜리 짧은 영상 안에서 많은 걸 얻기는 어려운 영역이에요. 왜? 엄청 어려운 영역이니까. 잠실의 아파트 사는 거, 명의가 있다, 돈이 있다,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에 아파트에 투자를 한다는 건 여러분이 할 수 있을지 상상을 해보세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투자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버들이나 아니면은 유명하신 분들 얘기를 들을 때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보고 나서 이 사람을 평가하시면은 훨씬 더 유용한 정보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